해를 마음속에 해를 보시고 해처럼 따뜻하고 건강하게 살아야 되겠다 하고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드림캐쳐를 하는데 제가 이제 1월 5일이지만 지금 설날이 지금 1월 달에 들었습니다. 달력이 있으면 한번 보시면은 1월 22일이 설날입니다. 그래서 설날 미리 일단 그 노래를 가지고 설날 기분을 한번 내어봤으면 싶어서 설날 노래를 한번 가지고 왔는데 같이 동심으로 돌아가서 박수 치면서 반대 찍어서 대대
아버지 순해지시고 우리 내 동생 일찍 저 집은 놀이 넓이는 소리 나는 설날이 정말 좋아요.
손가락 콕콕 콕콕 찌르기 반대쪽. 자, 한번 손을 풀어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드림캐쳐 발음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이거는 어떤 거냐면은 아프리카의 원주민들이 만든 이런 고리를 기본으로 한 수제 장식입니다. 그래서 어떤 전설이 있는데 거미 여신이 있습니다. 여신인데 거미 여신이 아이들에게 잠자리나 창가에 이거를 두면은 그 악몽을 꾸지 않고 좋은 꿈을 꾼다고 해서 이렇게 만들어졌답니다. 노래를 부르는데 그 노래가 우리 한국에서도 불려진다고 합니다. 어떤 노래냐고 하면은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하는 노래가 이 부족들이 이거를 하면서 불렀던 노래라고 하니까
옵니다. 해가 뜨고 비가 그치면 거미가 줄을
다 받은 게 이렇게 재료가 있고 이건 제가 만드는 완성품입니다. 한번 보시고 만드는 과정은 저하고 같이 하면 됩니다. 보입니다. 자, 요 드림캐쳐가 하기 전에 보면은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아무것도 없는 원판입니다. 여기에다가 네임펜으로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색깔을 가지고 이렇게 꾸며볼 겁니다. 그려볼 건데 저는 어떻게 했냐면은 여기다가 꽃길만 걸어요 하고 글자를 적었습니다. 그럼 어르신들도 여기 가운데가 색칠하기는 너무 좀 크니까 사랑표 해갖고 그려도 되고 그림을 건강이나 행복이나 웃음이나 이렇게 본인이 좋아하는 희망의 글을 적어도 되고 그래서 나는 좀 힘들다 싶으면은 그림을 그려도 되고 그림 그리기가 힘들다 싶으면은 예쁜 색깔을 칠해도 됩니다. 그래서 이 원판에다가 색칠을 하시고 여기에도 색칠을 해가지고 예쁘게 꾸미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몬 올해도 요걸 만들어 가지고 어르신들이 실내에다가 걸어두고 그 악몽을 꾸지 말고 좋은 꿈만 꾸셨으면 좋겠습니다.
색칠을 지금 하고 계십니까? 네네네. 자, 혹시나 다 하신 어머님은 이렇게 끈이 있습니다. 줄이 요렇게 이렇게 끼워서 쭉 빼가지고 요거를 딱 이렇게 맞춰 가지고 고리로 만들어 줄 겁니다. 이렇게 매듭을 해줄 겁니다. 여기에 위에다가. 그러면은 못에 걸어도 되고 걸고리에 걸어도 되고 깃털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나무 구슬이 있습니다. 그러면 나무 구슬을 세 개를 같이 해도 되고, 안 그러면은 한 개, 두 개, 세 개 하려고 하면 매듭을 끼 가지고 이렇게 해도 되고 상관이 없습니다. 눈을 여기로 삼아서 지금 제일 위에 끈 묶은 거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크기를 나란히 하는 것보다 크기를 가운데를 조금 길게 하고 그 다음에 요 양가위를 조금 짧게 해가지고 요 튜브에도 구멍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흰 실을 이 구멍 안에 넣어서 매듭을 하고 난 후에 그 매듭을 여기에다가 구멍에다가 해가지고 꼭 메어서 바로 매질 수 있도록 하면 됩니다. 정확하게 풀리지 않도록 하고 나면은 요렇게 조금 튀어나온 이런 부분들은 가위로 가지고 예쁘게 잘라 주시면 됩니다.
좀 맑고 경쾌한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귀로 듣는 소리도 이렇게 맑고 경쾌한 소리가 나면은 기분이 좋습니다. 조금 어떤 아주 공기가 맑고 숲이 있는 숲속에 바위에 앉아서 눈을 감고 시냇물 소리 들으면서 이런 풍경 소리를 듣는다고 생각하면은 행복합니다. 그래서 이 풍경 소리를 한번 손으로 이렇게 하면서 경쾌한 소리 들으면서, 아 그래, 저거 좋은 꿈 드림캐쳐기 때문에 나에게 악몽 말고 좋은 꿈을 아마 줄 거야 새해에는, 이렇게 생각하고 자시면은 좋은 꿈을 꿀 수가 있습니다. 딱 바로 돼. 저는 지금 가위로 안 잘랐습니다. 설명해주고 다시 풀어가 설명해주고 하려고. 그러니까 예쁘게 딱 메어지면은 자르시면 되고, 아 예쁘지 않다 하면은 다시 풀어가지고 다시 해도 됩니다. 하셨는 모양이네. 다 하셨나 봐요. 다 하셨구나. 이쁘지? 2월에도 첫째 주 목요일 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이거 만들니까 괜찮습니까? 네. 좋은 꿈 꾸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2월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